네, 안녕하세요. 포토입니다. 네, 이번에 치앙마이 오면서 제 자전거를 한 대 갖고 왔어요. 브롬톤이라고 이제 folding bike인데 운동도 좀 하고 살도 빼고 하려고요. 아직 피부병이 다 안 났는데 약을 한 한 달치 받아왔습니다. 한 달치 먹어보고 안 나면 다시 한번 가야죠. 네, 이 뒤에는 이렇게 빨래 맡길 거 싣고 빨래도 맡길 겸 근처 한번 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오케이, let's go. 예. 지금 몇 시야? 정오 한 1시쯤 됐거든요. 굉장히 더워요. 이제 이게 이제 우기에서 건기로 넘어가는 타이밍인데 꽤 덥습니다. 네. 내년 한 11월 한 중순부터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야외 활동하기. 근데 아직까지는 좀 덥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쪽 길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 맞다. 스트라바 안 켰네. 스트라바 켜야지. 스트라바를, 오케이, 스트라바 스타트 할게요. I accept. 네, 이거 스타트 했습니다. 이게 아마 스트라바가 지도까지 같이 recording이 되는 걸로 아는데 되면 좋겠네요. 네. 이 길이 옛날 길이라 굉장히 좁아요. 에이샤, 자전거가 아무래도 바퀴가 좀 작다 보니까 예전에 타던 road에 비해서는 좀 불편하네요. 네. 그래도 제가 이제 키가 186인데 제 키에 맞는 folding bike는 이게 브롬튼 말고는 찾기 힘들더라고. 이게 아무래도 이게 영국 브랜드라 보니까 영국인들이 키가 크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왼쪽이 제가 자주 맡기는 저거예요. 빨래방이에요. 여기 왼쪽에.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다. 일로 쭉 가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700주년 스타디움 지나서 자전거 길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못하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이걸 타고 도이스텝을 한번 올라가 볼 수 있으려나? 아유, 예전에는 road 탈 때는 road 타고 도이스텝 한번 올라가 본 적은 있거든요. 근데 이걸로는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체중을 좀 줄이고 다리 힘을 좀 기른 다음에 try 해봐야겠죠?
아, 또 앰뷸런스가 오네. 네, 여기서 저는 우회전을 할 거예요. 우회전을 해서 쭉 하면은 자전거 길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레코딩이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다. 오케이, 파란불 들어왔네요. 이렇게 이제 수신호를 하고 꺾어서 이쪽으로 하면 안쪽 차선으로 붙어야죠. 네. 이 구간이 제가 볼 때는 살짝 차들이 좀 빨리 달리는 길이라 안전 주행하셔야 돼요. 혹시 이거 보고 오실 분들은. 아, 여기도 뭐 이런 게 생겼네. 빨래방이 요즘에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 치앙마이에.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지금 맞바람이구나. 바람이 앞에서 이렇게 막 들어와요. 엄청 힘드네요. 옛날에 로드 타고 다닐 때는 몰랐는데, 야, 이게 미니벨로가 로드보다는 아무래도 구름성이 많이 떨어지긴 하네. 근데 뭐 미니벨로는 이렇게 commuting 할 때 용도로 쓰면 되는 거니까. 이게 좀 체력이 길러서 미니벨로 타고 여행 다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거점 간 거점 말고 거점과 거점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뭐 비행기나 버스나 기차나, 이제 새로운 도시 가면은 이렇게 도보로는 한계가 있잖아요. 뭐 사실은. 그러니까 그렇게 여행할 때 미니벨로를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뒤에 수신호를 이렇게 해주고, 네, 지금 보면 이게 물이 황토색이죠? 우기라 그래요, 우기. 이 길로 쭉 가면은 있습니다. 그게 이제 700주년 경기장 그 옆으로 헤이덩따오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길이 있어요. 나라야 클리닉, 아, 나라다 클리닉이구나. 나라다. 저런 게, 우리나라 치면 이제 피부과 같은 거예요. 시술하는 거, 뭐 보톡스 같은 것도 맞고 저런 게 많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여기 이런 동남아 쪽 그런 미용의 관점은 화이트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화장품도 그렇고 많은 부분이 어떤 그런 화이트닝 하는 그런 거에 중점적으로 개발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부터 이제 여기 건너면은 자전거 길 시작이에요. 그리고 이 길 왼쪽으로 가도 안쪽에 꽤 괜찮은 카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길이 끊어졌죠? 그래서 살살 건너가면 됩니다. 오토바이 건너네요. 네, 저도 건너죠. 네. 네, 여기가 이제 자전거 길 시작인 거예요. 왼쪽이 700주년 경기장. 네. 근데 여기가 아침 일찍 나오면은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이 땡볕은 좀 무리인 것 같다. 저도 좀 가다가 살살 쉬어야겠어요. 아이고. 여기 왼쪽 보이죠? Left. 태국은 좌측 통행이죠. 보면 이제 화살표가 있죠. 저쪽 우리가 온 거는 반대편 역방향. 여기 보이죠? 왼쪽에 보이는 게 The International Convention and Exhibition Center Commuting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700주년 그거 저거예요. 이게 경기장이라 그래요, 이런 거를. 촬영 잘 됐나? 살짝 촬영 한번 했고요. 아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전 같지가 않다. 이런 말 하면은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그때가 좋을 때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 저보다 어린 분들은 이해가 전혀 안 되겠지만은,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치앙마이 한 10년 있었잖아요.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완전히 달라요. 와, 어쩔 수 없지. 다 나이가 들어가는 거니까. 이 역바람이라 힘드네요. 계속 바람이, 맞바람이야, 맞바람. 그래도 한번 살살 가볼게요. 브롬톤이 이런 폴딩 바이크가 속도 내는 용도는 아니니까, 예. 한번 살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왼쪽에 이렇게 수풀이 많이 자랐네. 우기 지나서 그런가 보다. 제가 지금 현재 공복이거든요. 요새 간헐적 단식하고 있어요. 살 빼느냐고. 그래서 거의 한 18시간 이상 공복을 지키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필 받으면은 한 2, 3일씩 굶기도 해요. 근데 굶으면은 이게 힘이 빠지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정신은 엄청 또렷해지더라고요. 예, 그런 게 있더라고. 아, 이거 일로 가면 역주행이라도 일로 가야겠다. 이게 길이 수풀이 많아갖고 조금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갑자기 뱀 같은 거 튀어나올 수도 있고. 태국은 그래요. 갑자기 진짜 뱀 튀어나옵니다. 저 몇 번 봤어요.
화장실 좌변기 안에서도 뱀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렇대요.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댓글로 뭐 위치 정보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제 영상 내용 자세히 보면은 구글맵 링크 웬만하면 다 걸어놔요. 이 영상도 구글맵 링크 걸어놓을 거니까 여기가 위치가 정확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십시오. 네. 그 시작점, 자전거길 시작점을 포인트로 찍어서 구글맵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나무가 좀 있으니까, 그늘이 좀 있으니까 살 것 같다. 야, 내 옛날에 자전거길에서 별의별 사건 사고 많았는데, 비 오는 날 타다 한번 자빠지기도 하고, 타이어 펑크 나와서 끝까지 걸어들어 진짜 저 끝에서 몇 킬로 걸어온 적도 있고, 자전거 들고. 여기서는 한번 이렇게 풀 스탑을 해줘야 돼요. 좌우 살피고, 차들이 생생 달리는 길이니까. 네, 또 건너고. 이제 뭐 우리나라 자전거 길은 이제 웬만하면 이렇게 도로를 만나는 데가 잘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갑시다. 이게 미들 바인데 요거가 이제 미들 바예요. 요게. 근데 이제 핸들이 근데 이거 하나 높은 거 하이를 살 거 그랬나 봐. 저 키가 커가지고 다리가 이게 저기 seat post를 이렇게 높이니까 허리 많이 굽이니까 허리가 좀 아프네요. 네. 아, 그래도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좋다. 사실 어제도 좀 타긴 했는데 어제도 1시간 정도 탔어요. 여기 안 타고 어제는 이제 도심 한번 타페게이트랑 한 바퀴 싹 돌고 왔죠. 아, 시원하다. 좋아요, 좋아요. 왜 저럴까? 여기가 차가 오면 안 되는 데인데 들어왔다고 해서 난리치는 건가? 아니면 자기들끼리 장난치는 건가? 자기들끼리 장난치는 것 같구나. 아, 왼쪽에 이거는 학교예요. 뭐 초등학교 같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아침에 학부모들이 애들 쫙 이제 내려다 주고 가죠. 여기가 뭐 초등학교, 중학교 이런 건가 봐요. 자, 근데 맞바람이 어마무시하구만. 근데 이거 봐. 내 목소리가 어떻게 잘 수음이 될지 모르겠네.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 길이 이렇게 걸었나? 길었나? 이거 내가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clears throat> 한 5, 6년 전에 로드 자전거 탈 때는 아침에 나와가지고 회의땅 따고 가서 한 10바퀴 돌고 집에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날이 더워서 그런 거 같게 벌써 힘들지? 어이구야. 여기구나. 아스트로 파크. 여기가 무슨 천문 뭐 그런 게 있대요. 천문대가 있대요. National Astronomy Research Institute of Thailand. 그러니까 뭐 국립 천문 어쩌고저쩌고 연구소가 여기 있나 봐. 그래서 여기가 견학을 가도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자전거 길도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살짝 건너서 가면 돼요. 여기 우기다 보니까 저 물이 다 황토색이야. 여기가 치앙마이 Highway District. 그러니까 이제 도로공사, 치앙마이 도로공사 같은 데인가 봐요, 여기가. 아이고, 이거 힘들다. 야, 비가 많이 오긴 왔나 보다. 완전 다 타셨네, 이렇게. 올해 비가 좀 많이 왔다고 하긴 하던데. 여기 이제 빨간 점이 점멸하고 있죠. 조심하라고. 네. 네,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Immigration Division. 여기 이민국 뭐 건물이 있고, 이쪽 왼쪽으로가 정부 청사들이 쫙 있네요. 네. Go go go. 어제 많이 먹었으니까. 어제 겁나 많이 먹었거든. 소고기도 먹고 뭐, 윙도 먹고 저기 치킨도 먹고 뭐. 자, left. Go go go. 아, 맞다. 일로 가다 보면 왼쪽에 무슨 농장이 하나 있어. 그랬던 것 같아. 농장 보이세요? 잠깐만. 보이세요, 농장? 아, 이렇게 여기가 무슨 뭐, 말도 타고 뭐 버팔로도 키우고 그랬던 데 같은데. 아, 여기가 농장이 꽤 커요. 여기 보면 이렇게 저렇게 뭐 Cowboy Army Riding Club 뭐 이렇게 있고, 아마 제 기억에 여기 말 타는 데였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타볼게요. 네, 치앙마이 Army Riding 여기 클럽에서 한 30분, 40분 탄 것 같은데 날씨도 너무 덥고 오랜만에 탔더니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 한번 여기 회이덩따오 가는 길이랑 그 다음에 회이덩따오 말고 그 옆에 조그만 공원도 하나 있는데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시원하게 돌 수 있는 그런 공원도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거 영상도 다음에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너무 더워서 살짝 더위 먹은 것 같기도 해. 옷도 검은 옷 입고 막 이러고 막 메고 메고 타니까. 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